혼자여도 함께여도 좋다. 혼자일 때는 혼자여서 좋고 함께일 때는 함께여서 좋다. 나는 혼자 있는 시간이 좋다. 오롯이 나에게 집중할 수 있다. 조용히 책을 읽을 수 있어 좋고 오랜 시간동안 글을 쓰기에도 좋고 친구와 전화로 밀린 얘기하기에도 좋고 생각해야 할 것에 몰입할 수 있어 좋고 나를 살피고 돌아볼 수 있어 좋다. 나는 누군가와 함께 있는 시간도 좋다. 같이 하면 정이 느껴지고 지혜가 생긴다. 등이 가려울 때 등을 긁어줘서 좋고 밥을 같이 먹어서 좋고 얘기를 나눌 수 있어서 좋고 문제 있을 때 의논할 수 있어 좋고 서로의 장점으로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어 좋다. 둘 다 나에게 필요하고 소중하다. 내면을 관찰하고 생각을 정리하려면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고 무언가를 같이 하거나 대화와 의견을 나누려면 누군가와 함께 하는 것이 필요하다. 두 가지를 적절하게 하면 안정이 되고 마음이 풍성해진다. 그렇지 않으면 중심을 못 잡고 균형을 잃게 된다. 예전엔 혼자 있는 시간이 적어지면 산만하고 생각할 여유가 없어 불안했는데 지금은 이것으로부터 편해지는 것을 느낀다. 있는 그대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진다. 조화롭게 하게 되면 혼자여도 함께여도 좋고 자유로워지니 마음이 평온해진다.